자, 먼저 패턴으로 등록할 이미지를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현재 내가 지금 얘를 패턴으로 등록을 할 거예요. 그러면 백그라운드하고 그 다음 그 위에 레이어가 있죠. 이 상태로 패턴을 등록하게 되면 배경색까지 같이 등록이 돼요. 다시 말해서 배경이 흰색으로 나온다는 얘기야. 자, 나는 어느 부분만, 이 글씨에 대한 부분만 패턴으로 등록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백그라운드를 꺼버립니다. 자, 백그라운드 꺼버리게 되면은 주변이 다 투명해지죠? 이 상태에서 자, 레이어를 선택을 한 다음에 편집에 중간 밑에 패턴 정의가 있어요. 영문 메뉴에는 Define Pattern입니다. 패턴 정의 눌러서 이름을 내가 지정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죠? 뭐 이름을 내가 원하는 대로 뭐 로고라고 하든가 아니면 그냥 일반 패턴이라고 하든가 지정을 해줘요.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 패턴이 등록이 돼. 패턴을 등록했으면 이제 패턴을 적용을 해줘야 돼요. 적용을 어떤 방식으로 해줄 거냐면 워터마크 방식으로 적용을 할 거예요. 자, 두 번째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 이 이미지에 워터마크 형태로 내가 패턴을 주겠다 라고 한다면 먼저 새로운 레이어 하나 만들어줘요. 백그라운드 위에다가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아예 패턴으로 칠해버리면 되겠지? 패턴으로 칠하는 거니까 편집에 칠로 들어가거나 단축키 Shift F5를 눌러서 나오는 대화 상자에 내용을 뭘로 사용하겠다? 패턴으로 사용하겠다. 그리고 패턴의 종류는 방금 내가 등록한 패턴. 맨 마지막에 나오죠. 자, 이름 보입니다. 선택을 해주고 그냥 선택하면 아까 진하게 글씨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투명도를 낮춰줘요. 10에서 20% 정도로 투명도를 확 낮춰줍니다. 은은하게 보이게. 확인을 눌러주시면 바로 패턴들이 이미지 위에 다다다다닥 붙게 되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패턴으로 칠할 때 진하게 칠해버리게 되면 내가 보고자 하는 이미지가 제대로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지금 저는 이 패턴을 보여주기 위해서 20%를 해줬는데 패턴으로 적용할 때는 최대한 최대한 투명도를 많이 줍니다. 일단 워터마크 형태로 보이기만 할 정도로. 자, 이건 어떤 용도로 사용하냐면 일단 이미지 무단도용 금지. 맘대로 이미지를 쓰지 말아라. 물론 이미지 하나의 특정한 위치에다가 로고 같은 거 브러쉬로 찍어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떤 일정한 부분을 크롭해서 쓸 수 있단 말이에요. 로고만 떼어내고. 그럴 때는 이렇게 워터마크로 다 붙여줍니다. 그럼 뭐 어디를 자를 수도 없죠. 그래서 웹에서는 이제 쇼핑몰 같은 데서 상당히 많이 쓰여요. 첫 번째 이미지 도용 금지, 두 번째 자사 광고 홍보죠. 사이트 홍보 같은 거 이미지에다가 이렇게 붙여 넣어서 패턴을 워터마크로 적용하는 아주 간단한 예입니다.